특히 여성분들, 이 화를 다스리지를 못해가지고 혼자 고민하신 분들은 꼭 누군가가 지금 의논공론이 필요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암사의 신비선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자, 저희가 하반기 운세 저희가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요.
네.
이제 저번 영상에서 이제 순서별로 한번 알아보고 있었어요.
네.
오늘 또 어떤 띠 한번.
오늘은 그 다음 이어서 이제 호랑이띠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오늘은 이제 호랑이띠 분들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네네. 네.
호랑이띠 분들 딱 봤을 때 이분들은 좀 뭐 성향이나 뭐 성격, 이분들만의 특징이 좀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네네. 아, 호랑이띠를, 그 뭐, 호랑이라 그래서 좀 이런 게 있지만, 그, 어, 자기만의 어떤 주장, 어, 자기의 머리를 너무 많이 믿는다, 이런 거요. 좀 똑똑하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남들에 비해서, 어, 그러니까 뭐랄까, 슬기롭다 그래야 되나, 지혜롭다 그래야 되나, 이런 분들이 좀, 어, 이런 성향이 많다. 그리고 좀 머리가 좀 좋으시면, 그러니까 좋으신 분들 보면 좀 학자, 이런 쪽으로 좀 가시는 분들이 좀 많죠. 호랑이띠 분들이.
음...
음.
그래, 그럼 그, 그, 이렇, 그렇다면 이분들은 좀 이 삶을 봤을 때 좀 그 다른 띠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괜찮은 삶을 좀 살았던 분들이 많을까요?
네. 네. 괜찮다고 하기에는 남한테 어떤 질타가 많죠.
아, 그래요?
시기 질, 시기 질타가 좀 많다. 어.
음,
나는 나만 믿고 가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음.
아,
좀 귀가 좀 이렇게 열렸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일에 대한 어떤 욕심, 용, 어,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음. 그런 것들이 나를 좀 힘들게 하는 게 좀 많죠. 음.
음,
특히 무인생, 스물일곱, 예, 무인생 분들은 올해 일도 많다, 일도 좀 많이, 일 욕심? 일이 좀 많다고 보면 내가 스트레, 일이 많으면 스트레스가 좀 많겠죠.
음, 네네.
직장에서도 보면은, 어, 뭐, 직-, 위에서, 어, 내려오는 뭐 오다가 있다면 그걸 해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 힘든, 힘든 해운년으로 보여져요, 올해는. 음.
음,
그리고 또 서른아홉 병인생 이분들은 무언가가 변화수가 직장에서 옮겨볼까, 아니면 내가 가, 어, 아, 저기 집터를 한번 옮겨볼까, 무언가의 어떤 변화수가, 어, 그리고 변화가 있지 않으면 뭔가가 업그레이드, 어, 이런 업그레이드가 생긴다. 그리고 오십일 세 갑인생들은 남자분들은 직장에서 좀 내가 일한 거를, 일하는 거에 대한 인정도 해주고, 어, 직장에서 어떤 변동수, 이동수, 승진수도 보여지는데, 그래도 무언가가 하나가 업그레이드 된다면 뭐, 여기도 머리가 너무 아프지 않을까요?
음,
음.
음,
그리고 육십삼 세 임인생들, 아, 이제는 연세들이 있으니까 몸이 여기저기가 노안이 온다. 그리고 믿었던 분한테 좀 발등이 찍힌다.
이런 것들. 그리고 칠십오 세 경인생 분들은 어, 좀 진짜로 몸을 조심하셔야 되고 여행 가서도 어, 안전하게 다니시는 거를 제가 조금 바라는 거죠. 염려하는.
음, 알겠습니다.
네. 음.
이분들 봤을 때 이분들 성격 안에서 좀 장점과 단점이 좀 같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쵸?
네. 너무, 그러니까 뭐 이게 호불호가 너무 커.
네.
굉장히 커요.
음,
이분들은, 호랑이띠들은 내 사람이다 싶으면 절대 의리. 이 사람만 믿고 가.
어, 그래요.
그리고 한번 실수했거나 이 사람이 아니다 이러면 그 상대방이 어떤 옳은 소리하고 정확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눈을 감는 편이죠. 어, 귀를 닫고 눈을 감는 편이다.
음,
그래서 좀 약간 음, 마이너스가 된다. 어, 누구나 다 사람들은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어, 그렇죠.
음, 그러니 뭐 이런 거를 뭐 등잔 밑이 어둡다, 어둡다고 참 말이 좀 그러네. 어둡다고 내가 나를 모를 경우가 많으니까 어, 이, 이런 호랑이띠 분들은 나를 한번 더 돌아보는 해운년으로 봤으면 좋겠다.
음, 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 호랑이띠 분들은 선생님 말씀 한번 잘 귀담아 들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범띠분들, 이 호랑이띠 분들 봤을 때 이번 상반기는 좀 어땠을까요?
네. 네. 음, 상반기는, 상반기는 어, 제가 볼 적에는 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어, 그냥, 어, 뭐, 동그라미, 세모, X라고 있으면 세모로 보여지는데, 하반기로 보면은 좀 X로 가는 게, 아, 가는 경향이 많아.
음, 네. 아,
직장에서 됐던, 친구 간에 됐던, 내 건강이 됐던, 가족 간에 어떤 연인이 됐던, 속 썩을 일이 있다.
네.
음, 그래서 뭔가가 화이팅 하라는 소리밖에 안 나주죠.
음, 아, 그래요.
어, 참고 인내하다 보면은 좋은 일이 온다.
음,
음, 이런 것들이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이 범띠분들 이번 하반기 선생님께서 많이 뭐 좀 조심해야겠다 이런 느낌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하반기 좀 봤을 때 어떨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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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새겨 드려야겠다, 아니면 좀 이런 부분 더 조심해야겠다, 아니면 그래도 이런 운기는 좀 더 좋다.
그, 띠, 저기, 어, 나이별대로 틀리긴 하지만 너무 그 징검다리도 한번 두들겨 봐야 된다. 일이건 연인이건.
음,
그리고 또 건강도 한번 더 돌아봐야 된다. 어, 일단은 건강검진은 좀 해보시는 게 좋겠다. 연세 들으신 분들은.
네.
그리고, 어, 화를, 화를 다스려라.
음,
화를 다스려라.
이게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이분들한테는.
아, 그래요?
네.
원래 좀 화가 많으신 분들인 것 같네요, 그럼.
어, 이 화가 많은 것보다 솔직한 거죠.
네.
기분 나쁘면 다른 사람들은 꾹꾹 참잖아.
아, 네.
근데 이게 좀 이렇게 뿜어내줘야 건강에도 좋지만 이 이거를 다스 이게 좀 어, 뭐랄까 숨기지 못한다는 거죠. 숨기지 못하는 거고, 음, 나의 자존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고.
아, 아, 이분의 특성상 좀 쌓인 거는 바로바로 풀어야 되는 이런 느낌인가요?
네. 그렇죠.
어,
호랑이들이 먹이를, 먹이를 물어뜯을 때 으르렁거리면서 이 액션이 좀 크잖아.
그렇죠.
네, 좀 그런 게 있죠. 하지만 또 이분들은 남한테 실수는 하지를 않아.
어,
어, 그러니까 소리만 요란할 뿐 남한테 폐는 끼치지는 않아요. 음.
음,
어, 다른 분들은 좀 얌전한 사람이 뭐 이렇게 좀 뒤에서 호박씨 까는 분들도 있지만 이분들은 대놓고 얘기하니까.
그렇죠.
어, 대놓고 하니까. 그래서 뒤통수 치는 사람은 별로 못 본 것 같아.
음,
호랑이띠들은. 자기가 자기를 조금 손해보는 경향이 좀 많죠.
아, 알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 이 호랑이띠 분들 선생님께서 이번 하반기 이렇게 말씀해 주셨으니까 한 번 더 귀담아 들으시고 이번 하반기 좀 잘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네네. 네.
그럼 범띠분들 봤을 때 이 내년부터의 운기도 좀 괜찮을까요?
음. 어, 내년에는, 그러니까 올해, 올해 상반기가 좋으신 분들은 하반기 쪽으로, 내년 상반기 쪽으로는 좀 안 좋으시고, 또 올해 상반기가 정말, 어, 어, 안 좋았다.
음,
정말 올해 상반기가 정말 안 좋았다 이러면 올 이렇게 뭐 십일월 달 이렇게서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진짜 좋은 일이 내가 어 남한테 칭찬받고 남한테 어 뭔가 어 입에 입에 오르락내락 내 이름이 오르락내락 할 수 있는 좋은 일이 온다. 이렇게 보여져요.
음, 어, 아, 그래요, 선생님?
제가 볼 적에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하반기 운세 알아봤었는데요.
음. 네.
근데 이분들의 좀 전체적인 운기를 좀 알아본 거기 때문에 좀 자세한 거는 상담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죠.
네. 어유, 그럼요. 성향들이 너무 틀리니까. 특히 여성분들. 이 화를 다스리지를 못해가지고, 그거 혼자 고민하신 분들은 꼭 누군가가 좀 의논공론이 필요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음, 아, 그래요?
특히 여성, 여성분들은. 네.
음, 이게 여성분들이 좀 더 이 표현하는 게 많나 보네요.
컨, 네, 표현하기 많고, 너무 내가 생각 없이 이렇게 행동으로 옮겼다 보니까 내가 손해보는 일이 좀 있다. 어, 아, 이걸 좀 더 꾹꾹 참고 좀 더, 어, 참아볼 걸.
아,
이런 분들이 있어요. 후회할 일들을, 일들을 좀 많이 만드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 음.
아, 좀 뒤탈이 좀 생기시는 경우가 좀 있구나.
네, 후, 네, 그쵸.
음,
훅 먼저 성질 내놓고, 아, 내가 이거 괜히 그랬어 하고 후회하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을 좀 한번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쵸.
그럼 좀 자세한 거는 좀 그래도 선생님께 직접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더 좋은 방법으로 흘러가겠죠.
네. 아, 그럼요. 오시면 정말 꼼꼼하게. 이분들은 어, 기승전결을 꼭 이걸 따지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줘야, 해줘야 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럼 본인의 운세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연락드려서 상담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전화 상담도 하시죠, 선생님?
어, 그럼요. 저, 저희는 전화 상담을 항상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너무 멀어서 좀 못 오시는 분들은 선생님께 이제 한번 연락드려서 전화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이 호랑이띠 분들 좀 응원의 한 말씀과 좀 당부의 한 말씀 주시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예, 남자분들은 좀 이렇게 주변의 소리를 잘 들어라. 또 여성분들은 참을 인자 세 개를 마음에다가 깊이 새겨라.
음,
아, 이게 올해의 어떤 제가 해주, 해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아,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다른 띠분들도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또 좋은 정보 한번 잘 부탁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